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야심차게, 매우 야심차게 시사티비라는 채널을 또 새롭게 개설을 해봤습니다. 시사티비에 대한 안내를 잠깐 드리자면은요, 요 채널에서는 말 그대로 시사, 그래서 그날그날 한국경제신문이라든가 매일경제신문, 경제신문에 난 주요 이슈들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그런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사일 한국경제신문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일면을 보겠습니다. 경제성 무시한 초범 예산 수두룩, 이런 헤드라인이고요. 구체적인 내용을 좀 같이 살펴보죠. 이천이십일 년도, 그러니까 내년이죠. 내년 예산이 십이월 이일 지났죠. 십이월 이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통과했는데 예산, 내년도 예산 규모가 무려 오백오십팔조 원으로 잡혔습니다. 이번에도 뭐 어김없이 또 슈퍼, 울트라 초 슈퍼 예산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결론부터 말하자면 실망스럽습니다. 실망스럽다라는 표현도 맞지만 조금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매우 심히 유감이다. 우려스럽다. 우려가 된다 이겁니다. 그 근거는 뭐냐? 제 나름대로 근거를 대보겠습니다. 한 대략 세 가지로 압축 요약이 되는데요. 첫 번째 문제점은 예산 관련해서 근거법이 통과되지 않은 상태에서 편성이 된 초법적, 즉 법을 뛰어넘는, 즉 법을 무시한 그런 예산이다 이겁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간략하게 보면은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사십삼만 명 정도가 있다고 하네요. 이 사십삼만 명, 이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고용보험료를 가입을, 그 고용보험에 가입시키려고 하고 있잖아요, 정부가. 물론 이 취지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저도 참 좋은 취지긴 한데 문제는 돈이다. 그럼 고용보험료를 국가에서 일부를 부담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예산 오백구십사억 사천삼백만 원을 잡아놨다는 겁니다. 그리고 출산 전후에서 급여 예산을 팔십오억 육천이백만 원을 또 편성을 했어요. 그런데 이 위에 이 두 가지 예산들은요, 지금 계류 중이에요. 뭐가 계류 중이냐면 고용보험법하고 고용산재 고용료 징수, 징수법, 말이 좀 어렵죠. 징수법. 요게 이제 요걸 바꿔야 돼요. 즉 개정을 해야 되는데 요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해야 집행이 가능한 예산인데 아직 통과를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통과가 되지도 않은 그런 시점 단계에서 예산을 잡아버렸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게 초법적이다. 법을 무시한 행태다. 이렇게 보고요. 두 번째 문제점은 경제성에 대한 검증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 예산을 잡아봤다. 제, 예산을 잡았다. 그 관련 예산을 보면 그린 스마트 스쿨 조성 사업이다. 스쿨, 학교란 말이 들어갔네요. 학교를 그린과 스마트한, 즉 똑똑한 그런 조성 사업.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예, 예를 들면 뭐 학교 지붕에다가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서 그 태양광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어서 그것을 학교에다 에너지원으로 쓰겠다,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뭐 지금의 그 파이브지 오 세대 이동통신망을 깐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 그린, 그런 것들은 이제 그린 스마트 스쿨 그 조성 사업이라고 부르는데, 요 관련된 사업은요, 국회 예산결산위원회 예결위라고 보통 줄여서 부르는데요. 예결위에서 전액 감액하는 게 어떻겠냐, 이건 감액을 해야 된다, 이런 의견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여당과 야당의 원내 대표 간 밀실 합의, 흔히 말하는 그 밀실 합의를 통해서 칠십사억이 오히려 감액된 게 아니라 증액이 돼버려 갖고요, 구백사십이억 오천이백만 원으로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또한 그 방사광 가속기, 이것도 논란이 뜨겁죠. 방사광 가속기 구축에 대한 예산도 백십오억 배정이 되었다. 방사광 가속기가 무엇인가, 이거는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분은요, 네이버에 찾아보세요. 다 나옵니다. 아주 설명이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꼭 한번 찾아보세요. 근데 이걸 구축하는 예산도 백십오억이 배정이 됐고요. 이것도 참 논란이 많은데, 공공의대, 지금 의사협회에서 그 아주 그 거칠게 지금 거세게 반대를 하고 있죠. 공공의대 구축하는 예산 관련해서 이것도 또한 지금 예산이 편성이 되었는데 십일억 규모로 편성이 됐는데, 이것도 근거 법안이 국회에서 지금 주무시고 계십니다. 쿨쿨 낮잠을 주무시고 계신데 편성이 되었다. 그리고 이 가장 제가 그 지난 시간에 동남권 그 신공항 관련해서도 한번 털어드린 적이 있는데 논란이 참 거세죠. 이게 김해 공항을 활주로 한 두 개만 그냥 새로 추가로 깔아가지고 기존의 공항을 그대로 활용하는 안이 거의 확정되다시피 했던 건데, 이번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거를 뒤집었죠. 갑자기 내년 사월 달에 서울시장, 부산시장 그 재보궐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산의 그 민심, 즉 표심을 잡겠다고 해서 이건 굉장히 정치적 계산이 들어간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의심이 많이 들고요. 그래서 이 가덕도 신공항 관련 예산도 이게 사업에 대해서 타당성 있냐 없냐 이거를 미리 조사를 하게 되는데, 그때 조사하는, 조사를 낸 비용이 들어가겠죠. 용역을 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십억을 또 끼워 넣었다 여기다, 그 용역 비용으로. 근데 이거는 아직 동남권 신공항이 가덕도로 결정이 된 것도 아니죠. 그리고 이 특별법이 있어야 되는데 특별법이 또 처리가 돼야만 되는 건데 특별법도 아직 처리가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고, 또 그것뿐이 아니에요. 한국판 뉴딜 사업, 문재인 정부 들어서 아주 굉장히 역점 사업으로 밀고 있죠. 이 한국판 뉴딜 사업 중에서도 이게 보면 어떤 사업을 펼치려면은요, 예타성이라고 부르는데 줄여서 원래 말은 예비 타당성입니다. 예비 타당성과 사업 타당성 단계를 반드시 거쳐야 돼요. 그래서 이게 어떤 새롭게 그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이게 사업성이 있냐 없냐, 즉 타당하냐 타당하지 않냐, 이거를 이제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 일 단계가 예비 타당성입니다. 예비 타당성. 근데 예비 타당성 검토도 아직 받지 않은 상태에서 이 한국판 뉴딜 관련 사업 규모를 일조가 넘게 지금 잡아놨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게 두 번째 문제점이라고 제가 지적을 하고 싶네요. 경제성 검증도 되지 않은 상태고요. 그 다음 마지막 문제점 세 번째는 이게 가장 크게 제가 우려스럽다고 표현하는 부분인데요. 국가 채무의 폭증입니다. 국가 나라빚, 나라빚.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죠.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내년 사이에 불어나는 국가 채무액이 한 삼백조에 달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국회는 이천이십일 년 내년도 국가 채무를 올해보다 백구조가 더 많은 총 구백오십육조로 늘리는 내년도 예산안을 확정을 해버렸다. 십이월 이일 날 본회의가 통과가 됐잖아요. 내년도 예산안이. 그래서 국가 채무 증가율입니다. 증가율, 퍼센테이지 증가율을 보면 이천십칠 년도에 육백육십조였던 것이 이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 년 동안에 이백구십오조가 증가한다. 그래서 지디피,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이 중요한데요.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이 이천십칠 년도에는 삼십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던 것이 내년 이대로 가면 내년도에는 사십칠 퍼센트로 약 십일 퍼센트 포인트 상승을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신문에 좀 났는데요. 여기 보면 이천 년도 이후에 국가 채무 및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 그죠? 이천삼 년도 노무현 정권이 들어섰죠. 이, 이 해에 이때 국가 채무액이 백육십오조 팔천억, 국가 채무 비율은 십구 점 팔 퍼센트로 굉장히 낮고 양호했습니다. 그러다가 이명박 정부 때 이십육 점 팔 퍼센트로 올라갔고요. 박근혜 정부 때 삼십이 점 육 퍼센트가 올라갔고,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이천십칠 년도에 삼십육 퍼센트로 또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문재인 정부 사 년 차인 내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국가 채무액이 구백오십육조에 달할 전망이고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은 사십칠 점 삼 퍼센트에 달할 전망이다. 이거예요, 지금. 그리고 제가 그 언급하지 않은 올해 그 예산, 법적 근거, 경제성 검토 없이 편성된 주요 예산, 아, 이 그린스마트 스카, 스쿨하고 이런 건 제가 아, 다 언급을 했죠. 요 사학 혁신재단 출연 요것만 제가 언급을 안 했는데 요게 오십삼억이 책정이 됐는데 요거는 문제점이 뭐냐면 법적인 근거가 이것도 역시 미비하다. 그런, 그런 것들을 지금 한국경제신문에서 지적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그동안 그 우리나라에서는 국가 그 재정 건전성 유지의 척도가 바로미터가 어 몇 퍼센트였냐면 지디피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정도를 넘으면 안 된다. 그래서 사십 퍼센트를 마지노선으로 삼고 있었는데 우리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뭐 작년인가 재작년에 그랬다고 그러죠. 이 사십 퍼센트의 근거가 뭐냐 도대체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 노무현 정권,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 때와 비교를 해보면 국가채무 증가 속도를 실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아까 그 표에서 언급을 해드렸죠. 노무현 정권 때 백사십삼 조가 늘어났고 이명박 정권 때 백팔십일 조가 늘어났는데 박근혜 정권 때는 백칠십 조로 조금 증가액이 좀 감소했습니다. 근데 이번, 이번 문재인 정권 때는 많이 늘어날 예상이다. 앞서 다 언급을 했고요. 이 국가 채무 속도가 이렇게 빠르게 증가를 하면 가장 큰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이게 바로 국가 신용등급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우려스럽다는 거고요. 이 전문가들, 전문가들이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이 속도대로 계속 증가를 하면 앞으로 십 년 안에 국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국가 신용등급이 강등, 즉 떨어질 것이고 최악의 경우 정말 상상도 하기 싫은데 채무 불이행, 즉 디폴트 사태까지도 배제할 수 없다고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디폴트란 건 배째 이겁니다. 나 돈 없어. 빚 못 갚어. 니네 마음대로 해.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죠. 국가가 디폴트 사태에 빠지면은 엄청난 영향, 온갖 그 파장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그 좀 더 구체적으로 국가 신용등급이 떨어지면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냐, 여러 가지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데 일단 작은 예 하나만 들면 다음과 같은 악순환을 일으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일단 신용등급이 하락하죠. 국가 신용등급이 떨어지면 기업의 신용등급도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회사채 시장이 침체가 돼. 뭐냐면 기업 입장에서 신용등급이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회사채를 발행하려면, 즉 빚을 내려면 이자를 엄청나게 많이 줘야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자금 조달하는데 차질이 빚어질 수 있다. 기업이 백 퍼센트 자기 자본으로만 운영하는 기업이 몇이나 될까요? 타인 자본, 즉 남의 돈을 많이 끌어다 쓰는데 그게 부채죠. 바꿔 얘기하면. 그렇게 되면 자금 조달하는데 차질이 많이 빚어질 것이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염려하는 가장 큰 악영향은 외국인 자금이 대거 이탈하는 겁니다. 증시 또는 채권 시장에서 대규모로 빠져나가는 거죠. 그러면 환율도 출렁이겠죠. 환율도 올라갈 테고. 그래서 삼 대 신용평가사가 있죠. 에스앤피, 무디스, 피치. 그 외에도 많은데 가장 세계적으로 인정해주고 있는 삼 대 신용평가사가 그 세 군데인데, 이 삼 대 신용평가사가 이제 주기적으로 전 세계 국가들의 신용등급을 매기는데요. 이 신용등급을 매길 때, 이거 왜 자꾸 나와? 신용등급 매길 때 덮어놓고 매기는 게 아니겠죠. 이것저것 많이 평가를 하고 기준에 의해서 매기는데, 평가하는 기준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거시경제가 위험하냐 안 위험하냐, 즉 거시경제 위험성, 그리고 산업에 대한 위험성, 그리고 재무에 대한 위험성, 그리고 지정학적 위험성, 이런 것들을 본다는 겁니다. 지정학적 위험성은 우리나라가 좀 여기에 많이 속하죠. 북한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이 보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지표는 뭐니 뭐니 해도 경제 성장률이다. 경제 성장률은 어쩔 수가 없죠. 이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만, 때문에도 그렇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형자, 경제 성장률은 전 세계적으로 좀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일 수는 없죠. 그래서 금리를 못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은행에서도 계속 동결하는 이유도 그렇고 미 연준도 그렇고. 근데 이 위에서 말한 재무 위험성, 요 제가 그랬잖아요. 평가 지표 중에 하나가 재무 위험성이다. 근데 재무 위험성 하나만 딱 떼놓고 보면 이 재무 위험성은 또 크게 외화 유동성하고요. 자꾸 나오네. 외화 유동성하고 재정에 대한 건전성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외화 유동성에 관련해서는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가 외환 보유액을 얘기하는 겁니다. 외환 보유액이 어느 정도냐. 과거 우리 천구백구십칠 년도인가요? 외환 위기를 겪었잖아요. 달러가 없어갖고. 근데 지금은 그때와 비교하면 외환 보유액은 그렇게 그다지 걱정할 일은 걱정할 만큼은 아니다. 지금은 외환 보유액은 많이 쌓아놓고 있는 상태라서 그다지 외화 유동성 관련해서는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니다. 하지만 이것도 모르죠. 뭐 우리나라 증시나 채권 시장에서 외국인 자금이 대거 대량으로 빠져나가 버리면 외화 유동성을 또 겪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은 그래도 안전하다, 비교적. 문제는 재정에 대한 건전성 부분이다. 이 중 재정 건전성은 보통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로 평가를 하는데요. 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삼 대 신용평가사가 약간 평가사마다 다르긴 한데 평균적으로 보자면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이 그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이 백 퍼센트를 상한선으로 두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흥국, 우리나라가 속해 있는 신흥국 같은 경우가 글쎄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오십 퍼센트인가 육십 퍼센트 정도로 아마 보고 있을 거예요. 마지노선을. 그러니까 그 이상을 넘어가면 위험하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즉 신용 등급을 강등 떨어뜨릴 확률이 매우 높다 이겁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아까 얼마라고 그랬어요? 다시 한 번만 볼까요? 이천이십일 년 내년도 되면 사, 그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이 사십칠 점 삼 퍼센트에 육박할 것이다. 거의 지금 위험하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오늘 그 한국 시사티비 첫 회인데요. 한국경제신문에 경제성 무시한 초법 예산 수두룩이란 그 헤드라인으로 기사가 났길래 잠깐 좀 해설을 해봤습니다. 즉 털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많이 이해하셨으리라고 보고요. 모르겠네요. 제 딴은 최대한 쉽게 압축해서 설명한다고 했는데 좀 얼마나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사티비 첫 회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끝으로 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신문에서도 지금 지적을 했지만 제가 보기엔 내년, 내후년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또 어떤 정권이 들어설지는 모르겠지만 뭐 야당이 정권을 잡, 잡으면 모를까 여당이 만약에 계속 정권을 잡는다면 예산은 해마다 계속 늘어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도 계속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저는 이게 좀 걱정스럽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방송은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